빰빰 빰빰 빠바바바바 도푸리의 명작 리메이크 실황. 여기 이제 테라스 위치 쪽이니까. 근데 이미 늦었을 거라고 보거든요. 지금 아까 보면 사망 플레이가 좀 느껴졌거든. 게다가 여기 보면은, 어, 이 핏자국도 보면은, 어, 그래요. 그래, 나, 형, 괜찮아? 어떻게 몸이 점점 차가워지고 있어. 어쩌지? 아직 매들 못 찾았는데. 이대로 민호 오빠가, 큰일이다. 어? 그래, 누구지? 어, 여기 열려있잖아. 아하. 이때 와, 와주세요. 예. 안에 누구 있어요? 어, 민호 오빠! 채은 언니. 자, 일단은 회상부입니다. 아, 회상부에 이제 예, 이벤트 부분이죠. 죄송합니다. 뭐죠?
민우 형, 채은 누나! 무사했구나.
민호 오빠! 무사해서 다행이야.
너희들 여기 있었구나. 안 그래도 걱정했었는데.
아, 갑자기 정전이라니. 이게 무슨 난리람.
지금까지 어디 있었던 거야?
방에서 음악 듣고 있는데 갑자기 정전이 돼서 내려온 거야. 딱 신나는 부분이었는데.
정작 한차 됐는데, 게다가 형은 방 안에 있지도 않았어. 설마, 거짓말? 자, 이제 의심하죠? 예.
도중에 계단에서 채은 누나가 벌벌 떨고 있길래 데리고 왔지.
응? 언니가?
민호야, 그 가벼운 입에 무게추를 꿰매줄까?
<laughs> 미안 미안. 누나가 말하면 도저히 농담 같지 않단 말이야.
어, 거의. 이거 좀 어설프죠, 근데? 어. 근데 이거는 좀 알아주세요. 당시에 여기 있었던 이거 참여했던 성우진들도 대부분 다 어설펐습니다. 예, 이거는 좀 알아주세요. 예.
어머, 민호 오라버니!
어? 민호 형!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형은 나 때문에.
뭐라고? 똑바로 좀 말해봐!
자, 디테일하게 얘기해야지. 어.
민호 오빠는 살인마한테서 민혁이를 감싸려다 대신 칼에 찔렸어.
살인마라고?
내가 끼어들지만 않았어도.
그런 일이 있었다니. 불길한 멜로디가 떠오르는군.
이런 순간에 무슨 음악 타령이야, 멍청아. 그나저나 빨리 병원에 데리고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어렵죠. 예.
그러고 싶지만 문이 전부 잠겨버렸어.
그렇죠.
아, 그건 나도 확인했어. 도대체 이 정전은 뭐고 문은 왜 잠겨버린 거야?
정전은 잘 모르겠지만 문이 잠기게 된 건 얼마 전에 설치한 보안장치 때문이야.
아, 그건가? 이렇게 사람이 꼼짝도 못하게 사방팔방 다 막아버리는 보안장치인 줄은 몰랐는데 이건 보안장치라기보다 무슨 감옥 같잖아.
음, 그렇지. 감옥 갔지. 어.
아무튼 민호 형을 저렇게 내버려두는 건 위험해. 응급처치로는 오래 버티지 못할 거야.
뭔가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없나?
메달이 있으면 나갈 수 있어.
메달이라니?
이런 거야.
자, 보여준대.
뭐야? 열쇠라기보단 미술품 같이 생겼는데?
아무튼 각 층에 맞는 메달을 찾아서 보안장치를 풀어야 나갈 수 있는 것 같아.
그거 참 성가시군. 그럼 그 메달은 어디 있는데?
그거 모르죠. 저, 전부 다 알 리가 없어요. 제가. 게다가 또, 또 한 가지 좀 알려드릴게요. 이쪽은 지금, 어, 어, 민혁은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그게 아무도 몰라.
그렇죠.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집안 어딘가 흩어져 있는 것 같아. 이것도 겨우 찾아냈어.
그럼 이 넓은 집안을 보물찾기 하듯이 뒤지고 다녀야 한단 말이야? 이렇게 캄캄한 데서?
그것밖에는 방법이 없어.
어이가 없네. 애당초 그런 중요한 사실을 왜 너희만 알고 있는 거야?
어, 이거, 이거 이쪽은 금방 알았죠. 그죠? 예.
우리도 이제 막 알았어.
그니까.
진정해 누나. 흥분해봐야 주름살 만들어.
이 자식이.
아무튼 간에 그 메달이란 걸 찾을 수밖에 없는 건가?
그나저나 살인마인지 뭔지가 돌아다닌다며 위험한 거 아니야?
그건
살인마는 더 걱정 안 해도 될 거야.
걱정 안 해도 된다니?
우리가 살인마를 식당에 가뒀으니까.
뭐? 진짜?
어, 그렇게 된 것 같아.
생긴 건 봤어? 어떤 녀석이야?
살인마는 바로 사문 오빠였어.
자, 이렇게 단정 짓죠. 예, 어쨌든.
그게 무슨... 다시 말해봐.
살인마는 사문 오빠라고. 식당에서 피투성이가 돼 있는 걸 발견했어.
그럼 민호 형을 저렇게 만든 게 사문 형이라고?
믿기 힘들지만 사실인 것 같아. 형 옆에 피 묻은 부엌칼도 있었거든.
사문 오라버니가...
하마터면 우리도 어떻게 될 뻔했는데 다행히 식당 입구를 막아서 안에 가둬놨어. 아마 어머니도 사문 오빠, 아니 저 살인마 자식한테.
그건 또 무슨 소리야? 어머니한테 무슨 일 있어?
지금 모르죠? 예, 어쨌든, 예.
그러고 보니 어머니가 안 보이시네?
어머니는 돌아가셨어.
자, 다들 충격 받았습니다. 예.
내 방에서 발견했을 땐 이미.
이게 뭐야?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
결국이라니?
오라버니가 자금이 필요하다고 입버릇처럼 말하고 다녔던 건 다 아는 사실이지. 언젠간 이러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기어이 사고를 치고 말았군.
맞아. 사문 오빠는 충분히 이러고도 남을 인간이야.
믿을 수 없어. 그렇다고 어머니랑 민호 형을? 하나뿐인 가족을 그렇게 죽여버릴 수 있다고? 겨우 돈 때문에 형이 그런 짓을 했다는 게 말이 안 돼!
그럴 리 없어.
우리 가족이 겨우 돈 때문에 이렇게 망가져버린 거야.
자, 어쨌든 분노하죠. 예.
민호 오빠.
그러니까 그까짓 유산 전부 나눠줘 버리자고 그렇게나 말했는데 안 되겠어. 내가 직접 사문형을 만나서 확인을 해야겠어.
그러지 마, 오빠. 위험할지도 몰라. 사문 오빠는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그렇죠. 지금 제정신이 아니지. 어.
말리지 마!
그러나, 어.
만약 사문형이 진짜 살인마라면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어. 머릿속에서 장송곡이 울릴 때까지 두들겨 주겠어.
저렇게 화내는 형 처음 봤어. 이래도 나한테 또 무슨 일 생겼다. 자, 여기 선택지 나오기요. 나 어떻게 하면. 자, 여기 선택지 나오네요. 저 일단은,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번 놔둔다고 했습니다. 이 번 놔둔다고 했고, 어. 자, 나는, 어. 일단 다 같이 가는 방향으로 할까요? 네, 다 같이 가는 방향. 어. 다 같이 가는 방향.
그럼 차라리 다 같이 가는 게 어때?
뭐라고?
혹시 사문형이 덤벼들거나 하면 어떡해?
그 반대가 되면 더 걱정이죠.
그렇게 해요. 혼자 갔다가 민호 오빠가 다치기라도 하면.
어머, <laughs> 깜찍한 동생이네. 오빠를 저렇게 생각하고.
가족이니까 당연하지.
가족이란 말이지?
내가 뭐 틀린 말 했어?
언제부터 가짜가 가족 행세를 하고 있네?
어허, 지금 아시죠? 예. 정복 찌르고 있어요.
둘 다 그만해!
하...
아무튼 난 사문형한테 가봐야겠어.
나, 나도 갈래.
좋아. 그럼 다 같이 가자.
아, 귀찮게.
자, 어쨌든 다 같이 가게, 가게 되었죠? 예.
자, 이벤트요. 어? 입구가 열렸어? 분명 막아놨는데? 시계가 바깥으로 밖에서 넘치는 것 같아. 하냐, 오빠, 우리 말고 또 누가 있는데? 아, 정말. 우왕좌 하지 말고 빨리 들어가 보면 되잖아. 그래, 그게 좋겠어. 자, 들어가 보는데, 어, 저건, 왜 그래? 자, 자, 이거 피잖아. 어? 저기 있어. 느낌이 안 좋은데. 어, 저, 저거 봐! 어허. 결국 또 누군가에 당했어요. 예. 사무형! 그곳엔 바닥에 납작한 엎드린 사문형이 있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꼼짝도 하지 않았다. 그 사방에는 전시, 전신에 빠져나온 듯한 엄청나게 피가 바닥에 고여있었고, 그것은 형이 살아있는 거를 희망 따위 포기하라는 선고 같았습니다. 하지만 어떡해. 지금 여기에 사문형 빼고 모든 생존자가 다 모이는 게 틀림없다. 그럼 사문형 살인마가 아니었다는 건가? 정말로 저택을 침입한 제삼자가 있는 건가? 도대체 살인마 누구지? 이 저택에서 희생자 이곳서 세 명째. 유일한 타주국의 메달 아직 전부 발견되지 않았다. 어둠 속에서 흐름의 감각 잃어버린 시간이 조금씩 흘러갈수록 우리의 희망은 점점 좀먹어가고 있었다. 아하이. 사문형의 시신을 그 자리에 대강 수습한 다음 연회실로 돌아온 우리는 답답하고 무거운 분위기에 짓눌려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다. 연속으로 일어난 사, 살인사건에 우리는 모두 추, 충격을 받고 있었고 연회실 안을 가다 치밀한 분위기에서 익사한 것만 같았다. 그건 가족들이 차례차례 죽거나 다치고 있는 사실에 대한 슬픔보다는 언제 어디서 살인마가 닥쳐올 것인가, 그리고 다음은 누구의 차례인가에 대한 불안감이 더 큰 것 같았다. 자, 어쨌든 보죠. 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사문 오라버니가 살인마라고 하더니 왜 죽어 있는 거냐고?
채은 누나는 특히 유나를 뚫, 뚫어지게 쏘아보며 밀어붙였다. 유나와 사문형이 사이가 안 좋은 사실을 알고 있는 채은 누나는 그걸 놓칠 만한 사람이 아니었다.
왜 날 그렇게 봐? 지금 우리를 의심하는 거야?
너희 둘이 지금 제일 수상한 거 알아? 솔직히 민호 오라버니도 그렇고 사문 오라버니를 먼저 만난 것도 너희 둘뿐이잖아. 설마 둘이 짜고 유산을 가로채려고?
자, 지금 의심하죠. 아, 참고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지금 민영은 그런 거 생각 없습니다. 예. 아예 생각조차 못하고 있어요.
누나, 그쯤 해도
뭐?
가족끼리 그럴 리 없잖아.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
하, 또 그놈의 가족?
그리고 증거도 없이 그렇게 감정적으로 말해봐야 아무 소용 없잖아.
우린 정말 사문형이 살인마인 줄 알았어.
그래서 형을 그 안에 가두려고 했을 뿐이야. 그 이상은 우리도 몰라.
자, 어쨌든 이쪽도 알리바이 있다. 이런 의미죠.
맞아. 만났을 때부터 피투성이에다가 식칼까지 들고 있었다고. 의심하는 게 당연하잖아.
그 말이 사실이라면 사문 형이 누군가 해쳤다는 거야?
민호 오빠를 찌른 게 분명해. 자기는 아니라고 했지만 그걸 어떻게 믿어? 원래 민호 오빠랑도 사이가 안 좋았잖아.
사이가 안 좋다고 느닷없이 사람을 찌르지는 않아. 적어도 사문 형은 의약회사를 운영할 정도의 지성인이라고.
지성인이고 화성인이고 유산에 눈이 돌아가면 칼을 들 수도 있지. 살인의 칠십 퍼센트는 우발적인 감정이 원인이라고 하던데?
누나는 도대체 무슨 소리가 하고 싶은 거야? 아까부터 우리들 중 누군가 살인마이길 바라는 것 같잖아.
그럼 지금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해?
그만! 모두 그만해! 분명 저택에는 다른 누군가 있어. 우리가 다 같이 있었을 때 살인이 일어난 걸 모두 봤잖아. 분명 우리 집에 재산을 노리고 침입한 누군가 있는 게 틀림없어.
그렇게 생각하는 게 상식적이지.
하, 사문 오빠가 범인이 아니라니.
너 뭔가 아쉬워하는 것 같다?
허허, 또 찌르죠. 예.
이렇게 우리끼리 싸우고 있으면 안 돼. 여길 나가서 도움을 요청해야 돼.
하지만 민호 형이 그때까지 버틸 수 있을까? 상처가 너무 심한 것 같은데.
그렇지요. 그제서야 우리는 잠시 잊고 있었던 민호의 존재가 생각났다. 형은 아직도 기절한 상태로 고통스레 신음하고 있었고 압박감 상태에서 조금씩 피가 스며나오고 있었다.
민호 오빠, 정신 차려.
이대로 내버려두면 위험한 거 아니야? 너희들 뭐라도 해봐.
지금 최선을 다했죠, 지금. 응급처치해야 됐으니까. 어.
이럴 때 사문 형이라도 살아있었다면. 아, 맞다. 사문 형 방에 뭔가 쓸만한 게 있지 않을까? 적어도 진통제 같은 게 있을지도 몰라.
허허, 진통제라.
그러네. 의대 출신이니까 뭐 실습 도구 같은 게 있을지도. 그럼 누가 가서 쓸만한 걸 찾아보든가. 음, 내 생각엔 유나가 사문 오라버니 방을 잘 알 것 같은데?
허허, 또 찔러보죠. 어쨌든 이거 사면, 사면타지, 사면타. 어.
유나가?
그, 그건...
자, 이를 어떻게 할까? 이럴 때, 어, 구원 투수가 나서줘야겠죠? 예.
내가, 내가 혼자 갔다 올게.
민혁이 네가?
지금까지 살인마를 피해서 잘 다녔으니까 내가 가면 별일 없을 거야.
자, 별일 없겠지요.
민혁아.
하지만 단독 행동은 위험해. 내가 같이 가겠어.
이 음악 멍청아, 생각을 좀 해봐. 여기에 여자끼리 남겨놓으면 여차할 때 누가 우릴 지켜주겠어?
어, 어이, 그건 그렇지. 어이, 어이. 근데 요즘 여자는 그렇지 않죠. 예, 지금 시점에서 여자라면야 뭐 어, 이해하고 넘어갈 수도 있겠는데. 어, 어, 참고로 말씀드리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게 돼요. 이 게임은 이천십이 년에 나온 겁니다. 예, 제가 어, 실황했었어요. 이천십삼 년인가 이천십사 년에 했었어요. 예.
여기엔 환자까지 있다고. 정말 살인마가 쫓아오면 도망치거나 숨을 수도 없는데 민혁이를 남긴다고 얼마나 도움이 되겠니?
아, 그것도 그런가?
내가 민혁이랑 다녀올게.
채은 누나가?
누나가 웬일로 솔선수범을 다하지? 긴급한 상황이 되니까 갑자기 철이라도 든 거야?
시끄러워. 마침 담배가 필요해서 겸사겸사 살피러 갈 뿐이야.
어, 어이, 담배가 필요해서.
참네.
난 괜찮으니까.
그럼 난 민호 오빠랑 민호 오빠를 돌보고 있을게. 조심해서 갔다 와.
어머, 둘이 신나겠네. 같이 붙어있을 구실이 생겨서.
어, 이거 사연타야. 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누나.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빨리 갔다 오기나 해.
가자, 민혁아. 칠칠맞게 굴지 말고 어서 앞장서.
어, 어, 어.
자, 어쨌든 간에 이제, 어, 이제부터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어쨌든 지금, 어, 다시 말씀드리자면, 어, 유사분은, 에, 누군가에 또 죽음을 당했어요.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라는 상황 속에서, 어, 지금, 어, 민호를, 민호를 이제 구해야 될 입장에서 일단 사문에, 일단은, 어, 방으로 가봐야 돼요. 그, 거기서 뭐 진통제라든지 뭐 여러 가지, 어, 그런 게 있을 텐데, 이런, 자, 과연 이러한 상황에서 어떤, 어떠한 이야기가 펼쳐질지는 아직은 모른다. 왜냐하면 지금 방송 시간은 다 된 상황이기 때문에, 어, 다음 시간에, 어, 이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가족들을 구하고 여기서 탈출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아직은 미스테리라고 봐도 무방. Twitch 보시면 돼요. 팔로우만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감사드리고요. 아프리카 되죠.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자, 세이브 해놨고요. 자, 어쨌든 요쯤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니그마 가족이라는 이름의 환상이었습니다.
또 모르겠다고? 넌 도대체 아는 게 뭐야?
나 지금 진지해. 생각 없이 내뱉지 말고 똑바로 말해봐.
그건 난 녀석한테 맞아서 정신을 잃었어. 눈을 떴을 땐 이미 녀석은 사라져 있었고.
그게 다야?
그게 다겠지. 어.
정말이야. 나도 내가 왜 살아있는지 모르겠어. 꼼짝없이 죽었다고 생각했는데.